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롯데리아에서 이번에 한정판이라고 또 요즘에 아주 그냥 심심한 한정판인데 또 한정판이에요. 한정판으로 새로 나온 버거 크닭을 먹어볼게요. 버거크닭. 이게 그 버거에 있는 그 치킨 패티가 일반 패티의 두 배 정도 커졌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치즈가 들어간 그런 햄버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안 먹어봐가지고 그냥 얘랑 비교를 해보자 해서 맘스터치에서 얼마 전에 나온 치킨 커틀릿 버거입니다. 이게 저는 솔직히 맘스터치는 그냥 싸이버거 미만 잡이어가지고 굳이 내가 새로운 햄버거를 리뷰를 해야 되나 했는데 광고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즘 이거 무슨 스폰서 빵빵합니까 이거? 페이스북 같은 데서 맨날 <laughs> 맨날 광고해가지고 이거를 먹는 김에 같이 먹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신메뉴인 버거크닭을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자, 버거크닭. 버거크닭. 글쎄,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겁니다. 그 사진으로만 보던 참깨 번이고요. 여기 치킨 패티가 2배 더 두꺼워진 거라고 하는데 글쎄요, 소스는 약간 매콤한 소스 같아요. 매콤한 향이 이렇게 나오고 치즈 한 장 들어있고 그다음에 위에 마요네즈, 상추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크다고 할 수 있나? 자, 이번에는 맘스터치의 치킨 커틀릿 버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오우, 우와! <laughs> 이게 뭔데 이거? 아, 밑에 약간 이 치킨 커틀릿 스테이크 소스하고 패티가, 아니 얘는 크다는 얘기가 없어요. 얘가 버거 크다이거든요. 롯데리아 버거크닭. 이 비교됩니까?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건 뭐 거의 뭐 지린다고밖에 얘기가 안 나옵니다. 소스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패티가 이 정도로 두껍습니다. 아, 뭐 그렇죠. 뭐 버거든 뭐 어쨌든 간에 맛이 중요하니까 일단은 <laughs> 버거 크닭. 자꾸 크닭이란 말이 나오는데, 와, 이거 보니까 역시 맘스터치가 가성비로는 진짜 갑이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럼 맛을 볼게요.
저는 참고로 롯데리아의 햄버거를 정말 좋아합니다. 한우 불고기 버거, 아재버거, 데리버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롯데리아 햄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죄송한데요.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패티가 치킨 패티라고 상상할 수가 없을 만큼 되게 푸석푸석하고 닭가슴살의 그 푸석푸석한 느낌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 뭐 옛날에 편의점에서 500원짜리 팔던 되게 그 싸구려 패티 있잖아요. 씹는 순간 그냥 딱딱 끊기면서 그냥 푸석푸석한 거. 좀 그런 패티 느낌이 들고, 치즈가 느껴지긴 한데 이 푸석푸석한 식감까지 같이 겹치다 보니까 좀 더 목메이고 뭐 느낌이 좋진 않아요. 맛 또한 그냥 그 예전에 우리가 그 짬뽕버거 있잖아요. 짬뽕버거 약간 그 롯데리아에서 매운맛으로 나오는 그 소스가 그대로 느껴지는데, 와, 이건 좀 너무 실망인데요. 이건 버거크닭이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패티 두께하고 그 다음에 빵의 두께하고 큰 차이가 없는. 글쎄. 제가 학생 시절에 이런 매점에서, 학교 매점이죠. 저는 급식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도시락 싸거나 그 매점에서 먹어야 됐어요. 뭐 라면이든지 아니면 햄버거라든지. 스타크래프트 나왔을 때 PC방에서 맨날 밤을 새면서 햄버거를 많이 먹었습니다. PC방 햄버거 정말 똑같아요. 그 PC방 햄버거의 그 값싼 PC방 햄버거의 그 느낌을 가지고 롯데리아에 앉아서 그냥 먹는 느낌이에요. <coughs> 지금 이걸 빨리 먹고 이걸 먹고 싶은데 빨리 먹을 수가 없어요. <coughs> 못 매워. 자, 다음은 와, 어우, 냄새 좋다. 와, 에? 와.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커틀릿 버거.
와, 심지어 패티가, 보이시려나요? 스파이시 치킨이에요. 안에 빨간 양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아니 이게 햄버거를 먹는 건지 치킨을 뜯은 건지. <laughs> 와, 이게 맛이 굉장히 다채롭네요. 일단은 패티가, 그 치킨 패티가 스파이시 치킨이고요. 그리고 밑에 그 돈가스 밑에 그 커틀릿 소스가 들어있고 위에 또 이렇게 마요네즈나 이렇게 샐러드 소스가 들어있어가지고 굉장히 한번 씹었을 때 진짜 여러 가지 맛이 납니다. 그리고 다들 이 식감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와, 이게 치킨이 <laughs> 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아니 이게 <clears throat> 롯데리아 햄버거 같아요. 굉장히 소스가 엄청 진해가지고 롯데리아의 강점이 뭐냐면 소스 맛이잖아요. 소스 맛, 데리야끼 소스 맛. 이 커틀릿 소스가 그런 약간 비슷한 맛이 나거든요. 아니 이게 오히려 롯데리아 느낌이 나요. 와. 아, 배불러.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일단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오늘이 일요일입니다. 그래가지고 밤 한 8시쯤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손님이 두 매장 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딱 들어갔을 때 바로 주문을 하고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붐빌 때 구입한 것도 아니고요. 총평을 하자면은 와, 나 버거크닭은 정말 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laughs> 매장마다 다르겠죠. 매장마다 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이거를 신제품이라고 왜 내놨을까라는 좀 의구심이 들 정도로 좀 어이가 없어요. 솔직히 이게 단품 3,400원인데 와, 그 돈으로 그냥 데리야끼 버거 정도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은 차별화를 두려고 하긴 했어요. 치킨버거가 무조건 튀긴 패티가 들어가야 된다는 편견을 버리고 약간 좀 눅눅한 식의 그런 패티를 시도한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맘스터치와 그 다음에 KFC라는 브랜드가 치킨버거는 이런 것이더라고 되게 좀 많이 대중화 시켜놨잖아요. 되게 바삭바삭한 튀김 패티를. 그래서 그런지 나름 좀 신선하고 차별화돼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패티가 <clears throat> 좀 약간 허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맘스터치의 이 치킨 커틀렛 버거는 와, 저는 진짜 주위 사람한테도 강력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맘스터치에서 어떤 메뉴가 나와도 싸이버거 미만 잡, 싸이버거 미만 잡 이랬었는데 싸이버거보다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굉장히 좀 화려한 맛, 진짜 <laughs> 좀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극약의 거의 사약입니다. 사약. 정말 막 짭조름하고 달짝지근하고 되게 좀 자극적인 맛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제 개인 취향이죠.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 다음에 패티 또한 와, 뭐 거의 뭐, 예? 이게 <laughs> 버거크닭 아닌가요? 두 배 크기? 심지어는 제가 원래 칼을 준비했습니다. 이걸 반으로 잘라가지고 안에 내용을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롯데리아의 버거크닭 같은 경우에는 이 치킨 커틀렛 버거는 자르면 소스랑 내용물이 다 나올까봐 겁나서 못 잘랐습니다. 그 정도로 너무 이렇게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저는 새로 나온 버거크닭은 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좀 거르시는 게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